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주 오래간만에 영상 올리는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여러분 전교전 아시죠? 네, 전교전 이런 모습이 전교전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꽃이 이렇게 투톤 꽃이 나왔고요. 전교전은 선인장이에요. 선인장인데 제가 전교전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꽃도 예쁘고 이렇게 투톤 꽃이 있고 이렇게 조금 더 핑크감을 주는 아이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 아이는 이두가 꽃이 폈네요. 네, 전교전은 선인장과고요. 이렇게 핑크의 투톤 꽃이 피는 아이가 있고, 네, 흰색이 있어요. 근데 흰색이 더 귀하기는 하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런 아이들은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네, 요 정도 크기는 제가 보통 코로나 오기 전부터 키웠으니까 한 7, 8년 네, 키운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제가 전교전을 좋아해 가지고 아주 오랫동안, 아주 오래전부터 키웠고요. 제가 이렇게 지금 물에다, 쟁반에다가 물에 이렇게 살짝 담궈 놓았는데, 이렇게 물을 쟁반 위로 위에서 주는 것보다 이렇게 은근히 물을 주게 되면은요, 꽃이 더 오래 가요. 얘는 그래서 이렇게 그 전에 코로나 오기 전에는 이게 선인장을 외국이나 이런 데에서 주문하면 직접 이렇게 국내 실생이 아니고 이렇게 오는 분들이 계셨는데, 지금은 코로나 이후에는 그분들하고는 이제 연결이 안 돼 있고, 지금은 제가 가지고 있는 것만 이렇게 키우고 있는 전교전.
무늬가 굉장히 독특하죠. 네, 무늬보다도 저는 이 꽃이 예뻐가지고 이렇게 전교전을 키우고 있답니다. 네, 이 전교전을 이번 꽃이 지고 나면은 손가락분에 한번 심어 봐야 되겠어요. 요즘에는 아마 가격도 많이 내려갔을 거예요. 이 아이는 지금 저 보시는 아이는 꽃이 더 흰 꽃이 더 감미가 되어 있는 느낌의 꽃이 피고 있어요. 이 아이는 이렇게 몽오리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런 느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빛이 이렇게 지금 빛이 강하죠. 이렇게 저녁 때 찍으면은 얘들이 꽃이 오므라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빛이 있을 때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전교전 중에서도 이렇게 흰 꽃이 더 귀해요. 보시면 흰 꽃이 피고 있죠. 네, 이 아이도 흰 꽃인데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머리 사두가 네, 이런 모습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전교전. 이 아이도 흰 꽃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마사가 젖어 있죠? 네, 제가 물을 이렇게 살포시 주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분갈이를 계속 하고 있거든요. 빌롬들 분갈이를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지금 물에 담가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예쁘게 피어있는 전교전 이렇게 멀리 보니까 꽃이 잘 안 보여요. 이렇게 가까이 봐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전교전 꽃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